수원향교. 수원향교는 수원시 팔달산 남쪽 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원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다. 향교 입구에는 모두 말에서 내리라는 하마비와 나쁜 기운을 막고 경건한 곳임을 알리는 홍살문이 있다. 외삼문을 들어서면 앞쪽으로 학문을 가르치던 명륜당을, 뒤쪽으로 공자와 성현에게 제사를 지내는 대성전을 배치하여 전형적인 전학 후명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 고려시대 수원 읍치가 있던 화산 아래 세워졌으나 정조 때 현재 위치로 이전되었다. 정조가 사도세자의 원침을 배봉산에서 현재의 위치로 천장할 때 수원 읍치를 팔달산 동쪽으로 옮기면서 향교도 같이 이전하였다. 1795년에 정조가 향교를 방문한 기록이 화성 성묘전배도라는 이름으로 팔폭 병풍에 남아있다. 조선시대 향교는 지방의 국립교육기관으로 유생을 교육하고 지방민을 교화하는 역할과 성현에게 제사 지내는 기능을 했다. 현재는 매월 1일과 15일 향을 피우는 의식이 행해지고 매년 봄가을에 공자에게 올리는 석전대제가 개최되고 있다.